어, 중학생 여러분을 위해서 이 학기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어, 좋은 문제집을 좀 추천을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강남인강이고요. 강남인강에는 요 교재 연구실이 따로 있고, 여기 이제 교사 휴게실인데요. 여기서 이제 교재, 교재를 좀 연구하고 선생님들이 강의를 준비하고 하는 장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이제 수학 문제집뿐만 아니라 전과목 문제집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서점보다 어찌 보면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딱 문제집만 있는 곳이니까 제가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이 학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좋은 문제집을 선별하여 어, 수준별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문제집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전과목 문제집이 다 있고, 수학은 또 이쪽 코너에 수학이 따로 많이 몰려 있거든요. 아, 이 많은 문제집들, 아, 여러분 어떤 문제집을 내 수준에 맞춰서 선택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겠죠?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수준에 맞춰서 딱 픽 해줄 테니까 요 문제집만 열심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 학기에 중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문제집 첫 번째는 어, 체크체크. 체크체크가 조금 난이도가 쉬운 문제집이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, 체크체크 베이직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기초 개념이 부족하고 연산은 연습을 좀 집에서 따로 시키고 싶다라는 친구들, 정말 좀 쉬운 난이도의 문제집이니까 체크체크 베이직을 통해서 학교에서 배우기 전에 어, 일 학년 이 학기 내용, 이 학년 이 학기 내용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볼 수 있는, 가볍게 볼 수 있는 문제집이 바로 체크체크와 체크체크 베이직 추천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, 중간고사나 이렇게 시험 대비를 앞두고 있는 친구, 그리고 어, 첫 개념을 좀 제대로 꼼꼼하게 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동아출판사에서 나온 수매싱이라는 교재, 예전에 빨리 이해하는 수학이라는 교재인데 어, 요 교재가 딱 난이도가 요즘에 학교에서, 중학교에서 실제 출제되고 있는 시험의 난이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. 사실 이 수매싱은 제가 강남인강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는데 좋은 점이 뭐냐 하면 맨 마지막 쪽에 교과서에서 쏙 배운 문제라는 요 코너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는 내용들이 정말 학교 시험에 단골로 출제되는, 학교 시험은 선생님들이 어디서 출제를 하시죠? 네, 맞아요. 교과서에서 출제하시죠? 그래서 요 문제집 코너에도 교과서에서 쏙 배운 문제, 요 코너에 있는 문제가 정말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내가, 어, 중간고사에서 좀 백 점을 목표로 하고, 어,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중학교 과정을 좀 평가해보고 싶다. 아니면 방학 동안에, 어, 선행을 좀 한 친구들이, 어, 이제는 유형서 말고 그 다음에 조금은 응용심화를 다질 수 있는, 그렇지만 너무 어려운 문제집은 넘사벽이라서 내가 거기까지 하기에는 부담스럽다. 혼자서 준비하기에 좋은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집이 바로 최고 수준이라는 문제집입니다. 이 최고 수준은 천재교육에서 나온 거고요. 어, 문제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최고 수준 입문하기는 어느 학생들이나 유형서가 끝난 친구들 유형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창의사고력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문항수가 많지도 않고 풀이 과정까지 적으면서 한 문제를 오 분 이상씩 고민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여러분이 응용심화를 준비하기에 딱 좋은 수준의 문제집입니다. 자, 아무리 좋은 문제집이 있다 하더라도요, 학생들이 자기가 실제로 손으로 직접 풀지 않으면 그 좋은 문제집들이 자기의 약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제 일 학년 이 학기, 이 학년 이 학기, 자, 이 학기를 준비하는 친구들 열심히 준비해서 수학에 자신감을 좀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 위해서 지금 이 초심의 마음을 끝까지, 문제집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놓지 마시고 성실하게 하루하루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의 수학 실력도 이제 하루하루 꾸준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수학이라는 거는 단시간에 성적의 효과가 실력이 확 좋아지는 과목은 아니에요. 하지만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꼭 보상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수학이라는 과목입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